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세 번째 명예의 전당에 올리고 싶은 BJ가 있다면 세 번째는 누굽니까?
코트! 나 진짜 코트 형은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누굽니까?
코트! 나 진짜 코트 형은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명예의 전당. 코트 형만큼 제가 현도씨 터지면서 보는 방송 몇 없는데 코트 지코.
아, 코트 지코.
나 코트 형님을 진짜 꾸준, 어떻게 보면 지금은 유튜브에서 뭐 2000달이 1000달이지만
닥쳐!
진짜 그 아프리카 항상 예전에 막 새벽만 돼도 만달이 계속 꾸준하게 찍고 진짜 혼자 독고다이로 뛰면서 너처럼 뭐 존먹질을 하는 게 아니라,
맞지.
어마어마합니다. 지뢰찾기예요.
예?
아, 자꾸 나한테 뭐라 해.
진짜 쏠방 자기 능력으로 시청자를 찍을 수 있는 BJ는 몇 안 되는데 코트 형님이 진짜 너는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맞지. 그건 맞지. 나도 그거는 나도 진짜 존경하는 사람 중에 너랑 코트 형은 진짜 존경합니다, 진짜. 그래서 근데 번호 아십니까?
아, 저는 모르는데. 자, 있나?
저는 근데 나는 전화 내 거 난 번호 있는데
예.
제 걸로 전화하면 안 받을 것 같거든요. 번호 알려드릴게요.
아, 전화, 아, 번호를 여기서 찍어주세요.
네.
예. 근데 전화해도 돼요? 둘이 싸웠어요?
아니, 나는 화해가 돼 있어. 난 친해. 친한데 서로 그냥 서로 멀리서 윈윈하는 사이지. 친해.
잘 되니까 네가 쌩깐 거 아니에요?
모르는 번호는 받을 수도 있어. 아, 프레임.
알아, 일단 전화해보면 알겠죠. 예.
<coughs> 제 전화 안 받을 것 같아서.
코트.
아, 지금 방송 중이라는데?
전화 왔는데? 모르는 번호인데?
아, 그 새끼 방송 중에 받아요. 기다려보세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예, 철구씨.
아, 예, 형님 반갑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는 거지?
예, 말씀하세요.
아, 형님.
예.
제가 지금 방송 중인데요.
예, 예.
혹시 잠시 통화 될까요?
아, 전화 <laughs> 받았는데 뭘 통화될까요? 물어보세요.
아, 그러니까 형님이 좀 이제 불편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 뭐 불편할 거 없어요. 그쪽이랑 저랑 뭐 불편할 게 뭐가 있어요.
아, 형님.
예, 예.
제가 맨날 아프리카 TV 방송하거나 대단한 BJ를 물어보면 저는 항상 코트 형님.
예.
그 돼지 새끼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진짜 거짓말하 독고다이 방송. 그 솔방에서 예?
닥치세요. 그래서 용건이 뭔데요?
아니 그냥 용건이 그거라고요.
아, 말. 아까 용건이 뭐냐고요?
용건이 그거라고 이 돼지야. 아니 씨발. 아니 그니까 대단한, 진짜 대단한 BJ다. 솔방에서 이렇게 진짜 자기 능력으로 사람들을 진짜
아, 이 새끼 존나 약 파는데?
예? 아, 약 파는 게 아니라 진짜, 아 진짜 형님.
뭐야, 뭔 말이 뭐래. 갑자기 왜 이러세요? 예.
나는 진짜 코트 형님이 하루빨리 아프리카를 돌아오셔가지고 제가 군대를 가는데 군대 그 하는 동안 저를 즐겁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아, 그래서 저기 그러면은 바통을 좀 넘겨주세요.
예?
저기 친하시잖아요.
누구랑요?
케빈 씨랑요.
아니야, 케빈 형님이랑, 아, 케빈 형님 대표님이랑 별로. 아니 형님 근데 진짜 한 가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아니, 지금 옆에 누구 있어요? 누가 좀 쳐웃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 생각하십시오. 그냥 병신 새끼입니다. 형님.
아, 예, 예.
형님 근데 진짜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예.
진짜 만약에 아프리카가 이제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자 코트를 데려오고 싶다.
네.
그러면 진짜 그 다시 돌아올 생각은 솔직히 있으십니까, 형님?
아니, 뭐, 저기, 제가 항상 얘기를 해요. 아프리카에서는 제가 아무래도 좀 마침표를 잘못 찍고 나왔다는 생각이 항상 그런 점이 후회가 된다 그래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그런 부분은 이제 후회가 되니까 아무래도 뭐 좀 명분이나 그런 기회가 잘 맞아 떨어지면은 굳이 뭐 가도 나쁘진 않겠죠.
아니 그러니까 나쁘지 않겠죠. 그따위로 막 가고 싶어, 오고 싶어요, 안 오고 싶어요?
아니, 나는 너랑 달라요, 이 병신 새끼야. 너 같은 경우야.
아니 나랑 너랑 뭐가 달라?
아니, 너는 정지당해 있었을 때 뭐 팝콘까지 가갖고 무슨 뭐 저기 막 고양이 자세하고 걔 지랄 떨었잖아요. 전 그렇게까지는 안 했잖아요.
뭐라는 거야, 개새끼야!
<laughs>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너도 유튜브에서 쌈찌랑 놀고 있잖아.
난 너 정도로 간절하지 않다니까?
무슨 팝콘이 뭐가 달라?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족구씨. 저는 그 정도로 간절하진 않아요.
예?
그쪽처럼.
아니 근데 저기요.
솔직히 맞잖아요.
아 저기요.
그쪽 자존심이 없잖아요, 그쪽은.
너도 솔직히 아프리카 TV 보면 수임 들고 그러니까 좋잖아요, 솔직히.
아니, 아프리카 가면 좋겠죠, 솔직히. 훨씬 더 사람도 많이 보고, 뭐 후원도 많이 받겠죠.
아 그러면 자존심 그만 떨고 운영자님한테 무릎 꿇으세요.
무릎을 왜 꿇어, 이 병신 새끼야! 너나 꿇으세요, 무릎은. 저기요, 저기 철구씨.
아 예.
철구씨, 철구씨, 아니, 제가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아 물어보세요.
아니, 진짜로 그, 저기, 뭐야, 풀어줄 생각이 있대요?
예?
아니, 풀어줄 생각이 있냐고요.
뭐 풀어주세요.
정지, 정지.
아 내가 어떻게 풀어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옆에서 무슨 소리야?
개 짖는 소리예요 그냥. 그냥 어버버하는 그냥 씹찐따 새끼예요.
아, 뭐야?
형님.
이상한, 뭐, 익숙한 목소리가 들리는데, 예, 예.
형님. 아니 형님.
예.
아니 진짜 저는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많은 곰팡이들이 지금 방황하고 있고 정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아, 진짜요?
예.
아니, 그럼 저 진짜로 그 뭐 기회 닿으면 판교 한번 갈게요, 그러면.
와, 진짜 레전드. 형님!
예, 예.
형님 제대하는 날, 아니 제대래. 정지 풀리는 날 바로 오지게 크게 한번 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새끼 제대래.
형님! 형님! 형님!
<laughs> 예, 예.
형님!
예.
그런 의미에서 저 유튜브 영상 혹시 같이 찍을 수 있나요?
아, 그건 뭐 당연히 찍어야죠, 같이.
제가 군대 가기 전에 한번
언제 가시죠, 군대를?
그거는 비밀입니다.
아니, 왜 비밀이에요? 그거 다 나와 있는데 지금 10월 1일이라 그러는데.
아니, 그거는 다 뇌피셜이고요. 그걸 아직 방송에서 말 안 했습니다.
아주 뭐 대단하시네요. 뭐 남자들 다 군대 가는 거 가지고 그냥 아주 발악을 하시네요.
그거는 면제 아니에요?
당시 의가사제대 했잖아요.
아, 저요? 아, 저는 일병제대 했어요. 의병제대라고 허리 다쳐가지고 나왔어요.
군부심 그만 부리세요. 지금은 걸어다니지도 못하는 뚱돼지 새끼야.
예? 닥쳐!
<laughs> 알았어.
아,
병신 같은 게, 아, 씨발, 군대로 꺼져, 이 개새끼야.
나 친해, 진짜. 아, 형님,
아, 잠깐만, 옆에서 뭔 소리야?
형님, 잠시만요.
어떤 새끼가 자꾸 막 더듬어.
형님. 지금 옆에 사시는 그 남순이가 있거든요. 남순이가 있는데 그 혹시 얘가 자꾸 친하다고 자기가 다 풀었다고 하거든요.
예? 예.
자기가 다 풀었대요. 그 코트 형님이랑 정말 친하고 이제 뭐 명절날 연락 주고받는 사람한테 잠시 통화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형님, 이비가 노래 잘 듣고 있습니다, 형님.
여보세요? 아, 이 노트9 이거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안 들리냐? 아, 여보세요?
형님 잘 지내세요?
철구야! 이거 전화 안 들려!
형님.
아유, 잘 들린다, 들린다. 아, 뭐야, 전화 안 들렸어, 순간.
이 비가 노래 잘 듣고 있습니다, 형님.
닥쳐.
아니, 나는 화해가 돼 있어. 난 친해. 친한데 서로 그냥 서로 멀리서 눈이 나는 사이지.
아, 예, 형님.
예, 예.
아, 형님, 그러면 그 우리 유튜브 합방하는 날 뵙겠고요.
예, 예.
영원한 저는 콧방이라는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지랄하지 마세요.
지랄이에요, 사실은.
자, 아무튼, 자, 코트 또 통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씨, 받을 줄은 몰랐다, 진짜. 와.
아니, 얼마나 이 새끼가 코트 형한테 잘못한 게 있으면, 에라, 이 새끼야!
그래도 나 형들한테 잘해.
배은망덕한 새끼.
나도 잘못은 있어. 서로 잘잘못이 있는 거야.
그 씨발 주방 웨이터 시절 생각 못하고, 잘 되니까 연락도 안 하고, 어? 에휴, 배은망덕한 새끼.
개새끼.
에휴.
자.
이게 무슨 뭐 복귀의 신호탄격 막 이런 걸로 이런 거 아니니까 괜히 막 인방길 같은 데가 막 좀 설레발 치지 마시고, 그런 뭐 좀 기회가 닿으면은 이번에 철구 오기로 했으니까 철구가 오면은 예, 그 제 방송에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이제 파트너 BJ다 보니까 제 방송에 나오는 거를 이제 운영자한테 물어본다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걔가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저한테 이제 그 얘기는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제 방송에 못 나온다, 나오면 안 된다라고 운영자가 그렇게 캔슬을 놓으면은 예, 좀 족같죠, 솔직히 말해서. 예, 아무튼 걔가 군대 가기 전에 저랑 만나서 뭐 영상을 찍건 생방송을 같이 살짝 진행을 하건, 근데 저는 방송을 좀 같이 해보고 싶긴 해요, 솔직히 말해서 걔 가기 전에. 예, 그래서 뭐 그런 얘기가 좀 좋게 좀 오고 가고 하면은 철구가 이건 철구한테 달렸어요. 제 방송에 나오는 거는 철구한테 달렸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뭐 저 각자 채널에 올릴 영상은 찍을 거예요, 둘이 같이. 예, 저희 집에 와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할 생각이고, 뭐 아무튼 그래요. 네, 철구한테 달렸어요, 그거는. 근데 솔직히 걔가 그 뭐야 영향력이 좀 있잖아. 그리고 아프리카의 지분이 크잖아요. 그러면은 걔가 가기 전에 그래도 코트 형님 방송에 잠깐 나오는 거 이 정도는 좀 허락해 달라 라고 조금 목소리 높여서 얘기하면 나는 할 수 있을 거라고 봐. 근데 그게 안 된다 그러면은 개새끼네. 근데 그럴 거예요. 예. 형 NS하고는 합방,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듯이 걔는 약간 그 MC 스나이퍼랑 그 저 아웃사이더 알지? 그 둘이 사이 계속 아직도 안 좋잖아. 풀 게 너무 많아. 걔랑 나랑 진짜 웃으면서 얘기하려면은 아예 싹 다 비우고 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지? 심장에 핀 열꽃 같은 애야 걔는. 그래서 쉽게 풀리진 않죠, 아무래도. 뭔 말인지 알죠? 예. 그러니까 걔랑 진짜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으려면은 둘이서 얘기 많이 해야죠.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콜라 마셔도 되나? 현우고 준규.
형 누구야?
현우.
형 누구? 남순 남순 할게.
그러니까 이 새끼 닉네임 좀 잘못 진 것 같아. 남순이.
뭐 같아?
그냥 현우 한번 쓰겠는데.